저도 이제 그 사람 하나씩 먹고 저는 이제 양이 크잖아요. 항상 뭔가 쭉 먹고 살았으니까요. 양치하고 침대에 들어가면서도 그 김, 방석같이 생긴 김 있잖아요. 파래 김 그거. 그걸 또 뜯어갖고 들어가서 먹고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 보면 입안에 파래가 잔뜩 들었어요. 아우 창피해라 정말입니다. 예, 그렇게 먹고 살다 보니까 제가 살이 어디로 갔겠어요. 다행인지 고기를 그렇게 먹었으면 아마도 뜯어졌겠죠. 근데 야채 종류, 고구마 말랭이, 뭐 말랭이, 하여튼 그런 거 종류. 그러다 보니까 예, 그래도 90kg 나가면서도 견뎠었는데 사실은 제품을 먹고 보니까요, 제가요 올 건 다 스치고 왔더라고요. 반에 무기력해서 쓰러진 적도 있었고요. 또 신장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었고요. 또 심장이 안 좋아서 세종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었고요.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 그러면 입원을 한 번씩 했어요. 남편 다쳤을 때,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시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힘들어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병을 앓기는 앓고 왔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호기롭게 잘 살다 왔어요. 예, 근데 4월 달부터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그 제품, 우리 이제 클리어 디톡스팩, 그다음에 바이오라이프 그 C 플러스, 그다음에 치매가 올까봐 <laughs> 클리오스트는 얼른 사서 먹었죠. 예, 그러면서 한 4개월 동안에 20kg 가까이를 감량을 하고 나니까요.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요, 20kg 감량을 했다고 생각하니까 여기 어머니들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애기 낳을 때 몇 킬로 나요, 보통? 끔찍한 거예요. <laughs> 지금 생각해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사실은. 정말, 정말 창피스럽습니다. 이게 너무 그걸 모르고 이렇게 아주 그냥 웃으며 살았다는 게 그 자체가 너무 좀 창피스럽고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제 지금은 좀 정신도, 예, 마음도 또 생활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 유니시티는 이렇게 정신적인 부분까지도 다독여주면서 사람을 이끌어가는 그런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한 매력 덩어리, 어마어마한 에너지, 어마어마한 사상 그 자체에 다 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니시티를 저는 이상하고 아름다운 나라라고 이름하였답니다. 예, 이달의 목표 채연이, 예, 골드드랙 가겠습니다.
파이팅!
노래 불러요.
잠깐만요. 그냥 보내면 안 되겠죠?
네,
우리 그 최현희 사장님께서 국악 강사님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 가을 여행 삼아서 우리 저기 우리 최현희 저기 사장님의 한 곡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그 짓이 싫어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 눌러놓고 이제 여기로 와서 웬만하면 이제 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자꾸 거절하면 시간이 가잖아요.
얼른 하셔요.
그래서 또 하려고 하는데 이제 시키지 마시라고 슬픈 노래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슬픈 노래 할 거예요. 앞산도 첩첩하고 뒷산도 첩첩한디 오늘은 어디로 행하신가.
아유, 얼쑤, 얼쑤, 얼쑤.
New Presidential Director 김건순 사장님.
때까지 하라. 하는 데까지 하라. 안 되면 뭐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저도 그대로 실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한 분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저를 이렇게 정말 축하해주러 온 우리 여기 또 다른 우리 저 지인이 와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고 함께 우리 올 한해 또 내년까지도 저의 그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동반 성장하는 멋진 리더로, 따뜻한 리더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민수 선생님 정말 존경하고 감사하고요. 정말 형제라인 사장들께서 정말 아낌없이 이렇게 후원 강의 해주셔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어서 너무나 형제 라인 사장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렇게 후원 강의의 힘이 너무 정말 커다란 그런 교육의 그런 시스템 속에서 앞으로도 정말 멋지게 성장하겠습니다. 이달의 목표 바로 사파 도전하겠습니다. 김수현 화이팅!
그리고 제가 PD 막 와보니까 제 삶이 조금씩 나아집니다. 그러면서 어떤 목표를 세우게 됐습니다. 그때 제 목표가 나와 같은 파트너 PD 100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100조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유일하게 제가 100조를 정말 많이 외쳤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날짜를 구사해서 제가 언제까지 100조를 만들겠다라고 정말 외쳤더니 PD 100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거는 100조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제가 열심히 뛰었더니 제가 로얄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다시 외치기 시작합니다. PD 1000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 업계 1위를 만들어야 되겠다. 반드시. 암웨이 매출액이 월 1000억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박미주 그룹에서 PD 1000조를 만들면 우리 그룹만으로도 암웨이를 이길 수 있겠다. 그러면 이 1000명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뛰면서 오늘 제가 느낀 거는 데드라인. 언제까지? 언제까지? 여기에 1000분이 계십니다. 마침. 여러분 모두가 PD 가시면 그 목표는 달성이 이루어지는 거죠. 언제까지? 이 숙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데드라인을 사실 언제까지 라고 봤더니 저도 이제 헝그리 정신이 좀 부족했는지 기간을 조금 길게 잡았다가 제 마음에서 자꾸 외칩니다. 목표를 당겨, 더 당겨, 더 당겨 자꾸 외치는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2025년을 잡았다가 아니야, 더 당겨. 2013년. 2013년 그래도 앞으로 5년입니다. 그럼 여기 계시는 분 5년 동안 PD 가지 말라는 거야? 그건 아니잖아. 더 당겨. 마음에 자꾸 더 당겨. 그러면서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이 데드라인. 우리 모두가 공동의 숙제를 가지고 이 문을 나가면 여러분 개인이 PD가 되는 것 같지만 여러분이 많은 PD를 만들 수 있는, 그리고 그 속에 아마 디렉터가 10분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 멋진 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 데드라인은 당겨봤습니다. 분명히 앞으로 3년 이내. 여러분 이 자리에 3년 동안 PD 못 가실 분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외쳐주셔야 돼요. 데드라인 더 당기세요. 더 당겨보세요. 라고 외쳐주셔야 됩니다. 개인의 목표만 가지고 절대 이룰 수가 없습니다. 로얄은 개인의 목표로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의 목표가 천조라면 저 개인만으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문을 나가는 순간 또 싸우셔야 됩니다. 그놈 편견이 뭔지 선입견이 뭔지 아직도 다단계냐 아니 이걸 싸우셔야 됩니다. 지고 이기고는 여러분 마음 안에 있습니다. 이 멋진 비즈니스를 정말 세계를 장악할 수 있는 정말 위대한 이 기회를 가지고 아직도 여러분과 스스로의 논쟁을 한다면 이미나 지는 게임, 우리 지는 게임 하지 말자고요. 여러분 스스로가 이기셔서 개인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목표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건강을 찾아가고 그리고 삶의 질이 좋아지면서 마지막은 나누는 누구나 원하는 나눔의 비즈니스. 다른 사람을 도와야만 성공할 수 있는 이 멋진 비즈니스 널리 알려봤으면 하는 마음이 오늘 간절하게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목표를 정확하게 세우셔서 이 질문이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계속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